네, 안녕하세요. 관종 알려드리는 관종 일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 단타 성공률을 높이는 방법 중에서 빼놓지 않고 해야 될 것은 제가 봤을 때 복귀입니다. 복귀, 매매일지 복귀. 그러니까 주식할 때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관종에 대한 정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것과 비슷한 우선순위로 중요한 것이 바로 복귀를 할 수 있겠네요. 복귀를 해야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만의 것을, 자신만의 것, 이걸 늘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확인할 수 있고, 뭐, 뭐 내일도 볼 수 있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면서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이제 발견할 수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자신만의 매매일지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이제 오늘, 그러니까 어제로 봤을 때 내일이라고 치고 복귀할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내일 해야지 했는데 그 바로 오늘이죠. 오늘 어, 증권사 키움, 저는 키움을 쓰는데 키움 에이치티에스 점검이 있더라고요. <laughs> 시간이. 그러니까 근데 금요일 아침에 봤는데 생각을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기억하고 있었더라면 뭐 정리를 했겠죠. 캡처, 차트라도 캡처하고 했을 건데, 음, 일단 이거는 일단 다시 정상적으로 시스템이 운영되면 보도록 하고, 그러면 전에 걸 볼게요. 십사 일. 음, 십사 일입니다. 오후에 작성을 잠깐 하다가 이제 마저 목요일 저녁에 이제 완료를 한 거고, 여기가 이제 결론입니다. 그냥 쭉 읽어볼게요. 관우, 관우라는 거는 이제 우선적 관종, 예, 준말입니다. 관종 우선, 우선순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관우에 올릴 때는 특히 K터치, 이, 이거를 설명드려도 알 수가 없어요. 저만 알 수 있는 거예요. 일봉상 정배열은 뭐 다 아실 거고, 급소도 저만 보이는 겁니다. 예, 씨디 구간, 이거는 카페 돌아다니면서 뭐 알 수 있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이, 이런 구간에 있는 것들을 늘 확인해서 K터치, 관중, 관중 우선에서 K터치, 뭐 탑텐이 될 수도 있겠고, 뭐 탑텐이 아닌 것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일봉상 정배열만에 해당하는 종목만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라고 해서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보자는 거죠. 결론적으로. 만일 일봉상, 자 그러면 일봉상 정배열이 아니게 되면 또 급소의 기본이 아닌 응용이 확인이 되면 뭐 해당 종목에 대해서 현재가 창으로 옮겨서 이게 매수가 터지면 알림이 울리게끔, 왜냐하면 다른 종목 막 보다 보면은 그 종목만 계속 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올리도록 하자는 내용을 이제, 이제 자기한테 각인을 시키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합니다. 볼게요. 이거는 이제 십사 일 당일 캡처를 잘못, 원래 보통 전일의 모습에서 발견을 해야 되니까 전일 캡처를 해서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당일 것까지 캡처를 해서 넣어버렸어요. 오늘 만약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운영이 됐으면 전일로 바꿨겠죠. 전일로 바꿔보고 어떤 모습이었고 그랬는지, 돌파? 돌파가 나올 만한가? 이렇게 이제 돌파 예상? 뭐 돌파 예상이 될 수 있겠네. 돌파를 예상해 볼 수 있을까? 차트만 보고 했을 때, 예. 이거는 이제 여태 밑에부터는 제대로 작성한 것 같아요. 십삼 일 전일, 전일이고, 여기서도 돌파, 이것도 올랐어요. 네, 올랐고, 돌파, 음, 이것도 돌파, 이거는 좀 애매했습니다. 근데 뭐 결과적으로 올랐으니까 여기서 내가 발견하지 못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는 거죠. 어. 마찬가지로 이 엠피도 올랐어요. 내가 이걸 발견하지 못한 게 뭐가 있을까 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럼 십사 일은 끝났고, 자, 십삼 일 한 이틀치만 볼게요. 아, 삼 일 좀 더 있으면, 자, 십삼 일 수요일 이틀 전이죠. 넥스트 비티라는 종목이 이제 탄광 이제 이슈, 주목받고 있는 이슈 중 하나였고, 내가 이걸 왜 놓쳤을까? 돌파가 맞나? 돌파가 좀 애매하다. 음, 좀 애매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못 적은 거고, 이거는 이제 당일 십이 일이죠. 그러니까 십삼 일 거를 준비해서 전일자를 캡처해서 놓은 건데, 위에 거는 잘 캡처를 해놨는데, 이거는 당일 제가 추가해서 <laughs> 당일 것까지 잘못 추가해버린 거죠. 돌파가 나온 모습을 미리, 그러니까 여기까지 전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었어야 되는데 못했던 거예요. 요즘 유튜브를 계속 하다 보니까 복귀 내용이 좀 적네요. 이런 전에 안 할 때는 복귀 내용이 뭐 많습니다. 많은데 뭐 저기도 많은데 여기도 보시면 유튜브 <laughs> 한다고 예. 여기도 보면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됐지. 십이월 십이일 그 <laughs> 제가 나름대로 유튜브를 녹화하면서 하다 보면 또 그게 또 공부가 되거든요. 공부가 되고 이렇게 나중에 제가 찾아보고 했을 때 아, 십이일 올린 영상이 있나 보나 해서 거기서 또 확인을 하는 거죠. 어, 이거는 많지 않으니까 그러면 십, 음, 팔 일. 이거는, 음, 이거 제가, 아, 이때까지 영상을 몇 개 올리진 않았는데 영상을 올렸을 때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어, 복귀의 어떤 내용을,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복귀할 종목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놓죠. 정리를 해놓고 그 전날 정리를 해놓고, 아, 그 전날 장중에 정리를 하고 장 마감 후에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도 급소 뭐 확인을 하고 돌파, 급소 확인하고 돌파, 급소 확인하고 상당히 돌파, 이런 어떤 일련의 내용들을 자기 복귀 내용이 아니고서는 다른 사람 복귀 내용도 도움은 됩니다. 도움돼요. 충분히 도움되고 그 복귀를 계속해서 보는 습관을 뭐 자기한테 체득하면은 좋겠죠. 어. 그런데 자기 걸로 하는 게, 음, 자기가 이제 아이디어를 발견해내고, 음, 하는 게 좀 더 좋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어, 뭐 매매 일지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감이 안 오시면 제가 평소 올리는 방송들을 좀 지속해서 반복적으로 한번 보시고, 아, 이렇게 매매 일지를 복귀하는구나, 아, 그런 걸 좀, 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이게 뭐 주식이라는 게 참 쉽지 않죠. 쉽지 않고 뭐 지수는 또 갑자기 반등이 나와서 반등장인데도 내 종목은 안 올라가고, 예. 그래서 저는 <laughs> 스윙 뭐 이런 거 안 합니다. <laughs> 단타만 계속 합니다. 단타만 하고, 어, 단타에서 어떤 눌림목을 이용해서 돌파를 잘 이용하는 것도 있고 돌파를 바로 하는 것도 있고, 이게 또 기준이 다 달라요. 다 다르고 하기 때문에. 근데 어떤 원칙들을 발견해내는 거죠. 발견하고 급소라는 것 발견하고 그 급소를 정리하고 그 급소 내에서 관종 정리를 계속하고 이게 계속 꺾이지 않는다. 이게 이제 그래서 계속해서 관종 대상이 되는 이런 것들이 일련의 어떤 계속 루틴인 거죠. 계속 루틴으로 하면 좋을 것 같다. 음, 대부분 관심 종목을 많이 좋아하셔서 일단은 제가 관심 종목 정리를 안 했어요. 정리를 안 해서 일단 키움 시스템이 정상화 되면은 또 관심 종목을 정리해서 내일 저녁이나 월요일 아침에, 내일 저녁, 아, 정말, 아, 내일 올릴 수도 있겠네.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시청 그리고 좋아요, 구독자 수가 늘 수 있게 추천도 <laughs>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